집중호우로 인명피해가 속출한 산청군에서는 실종자를 찾기 위한 수색 작업이 닷새째 이어졌습니다. 하지만 추가 붕괴 우려에 찜통 더위까지 겹치면서 수색에 어려움을 더하고 있습니다. 첫 소식 김효경 기자가 보도합니다.
밑동이 드러난 나무가 마당으로 쏟아져 내린 한 주택. 구조견이 마당과 건물을 구석구석 살핍니다. 지난 19일 오전 이 집에 살고 있던 80대 남성이 쏟아져 내린 비와 흙으로 실종됐습니다.
걱정 마라, 괜찮다, 괜찮다 이러더라. 그게 마지막 전화야. 119에 신고할 때에 급하다, 급하다, 대추나무를 잡고 있다 이렇게.
중장비로 돌과 잔해를 드러내면 뒤이어 구조대원이 현장을 살핍니다. 조금만 걸어도 떨어지는 땀에 숨이 턱턱 막히지만 발걸음을 늦추지 못합니다. 집 주변을 시작으로 하루하루 범위를 넓혀 수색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마을 바로 밑 논은 바닥까지 뒤집어 샅샅이 살피고 간절한 마음으로 수로까지 살펴봅니다. 실종자 수색에 소방과 경찰, 군인 등 450명이 투입됐고 구조견과 드론, 중장비까지 힘을 더했습니다. 하지만 흘러내린 토사가 너무 깊고 넓게 쌓였고 추가 붕괴 우려도 있는 데다 33도를 웃도는 찜통더위에 실종자 흔적을 찾기도 힘듭니다.
바위 밑이나 토사가 아직 흘러내리는 그런 상황이 있을 때 그래도 빨리 실종자를 찾아서 가족에게 인계를 하고.
소방당국은 실종자가 하천으로 유실됐을 가능성도 염두에 두고 드론 등을 동원해 수색 반경을 넓히고 있습니다. KBS 뉴스 김효경입니다.